원주 펜션의 요람 간현 출렁다리 인근 전말마을로 여러분을 안내드립니다. 펜션 들어가는 입구부터가 독특합니다. 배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데요. 한번 호기심이 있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간현 관광단지 출렁다리 인근 전말마을 펜션을 여러분께 소개해 올립니다. 전말마을 펜션 이미지입니다. 앞에는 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배인삼수 뒤에는 산이 울창하죠. 강 흐르는 모습 이미지입니다. 여름철 고기 담는 모습도 보실 수 있으시겠습니다. 각 룸별 현황입니다. 야외 풀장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깔끔히 정리된 내부 환경 모습입니다. 냉장고, 거실, 화장실 입구도 보이시고요. 다른 각도에서 보신 내부 모습입니다. 1층 바베큐장, 비가 와도 괜찮습니다. 족구장과 1층 식당 내부 모습입니다. 노래방 시설이 갖춰져 있고요. 외부 모습도 이미지 잡아봤습니다. 가격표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층 바베큐 현황 모습입니다. 다음은 찾아오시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민박 기간 중에도 인근 지역 여행 장소 두 곳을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레일바이크 1.6km, 두 번째, 소금산 출렁다리가 약 2.1km 내외 차량으로 7분 정도 근거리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렁다리 영상을 만나보시겠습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010-2739-8542 주강종 대표입니다. 또한 네이버 검색창에서 간현 물건너 펜션을 검색하시면 언제든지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주 출렁다리 화이팅!